아, 거기 근데 다른 학원이어가지고.
근데 그 서은
헐.
언니가 자기도 해커스 이런 데 하고 싶다. 성격이 저렇게 되다니까.
뭐야, 뭔 말이야? 뭔 소리야? 그럼 원래 어땠는데? 원래 에이 이랬어?
이랬는데 이제 아.
제발.
신청 기간에 같이 놓친 거야. 한지랑 같이. 그래서 그냥 이제 본인이랑 지금 학사가 있거든.
네, 내 삼각대.
거기에 이제 신청을 갔는데 다행히도 돼가지고 거기를 갔다.
내가 근데 그거에 따라서 화장실 청소 좀 해달라고 말했다. 엄청난 왠지 네 알겠습니다.
왜?
아, 근데 나 삼각대 샀어. 나 좀 미안해. 저 멘탈 터져가지고 지금.
우리가 뭐라 했어 방금? 우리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미안해.
아, 나 아니, 알바를 이번 주 출근이라고 했어. 내가 오늘 문자를 보냈거든? 근데 갑자기 안 나오지 말라, 안 나오라는 거야.
경우가 없어. 왜?
응, 그니까. 몰라.
지난번에도 나오라는 거 아니야 우리?
그니까, 어. 말 계속 바꾼대, 그래서.
그 똑같은 데야?
응.
가지마.
아, 진짜 안 가려고.
스펙 좋잖아. 해커스에 사실. 그래. 6개월이나 못하는데.
해커스에서 다시 불러주면 좋겠다.
다른 데 구해보는 안 돼?
그냥 찾아보려고. 그래서 오늘 수업 시간 계속 공고 봤어.
정 안 되면 서브웨이라고.
그래서 서브웨이 가려고.
그거 들어오면 해야 돼. 손님 들어오면 안녕하십니까 서브웨이입니다. <laughs> 서브웨이입니다. 이렇게 하자.
그거 여기 서브웨이 아니야, 은결아.
직업병. 직업병이야 직업병. 끝나니까 그러지 않을 것 같아.
어, 그러진 않아, 아직. 아, 나 방학 때 단기 알바도 한 번 했어가지고.
그 시아준수.
어, 시아준수 사줬어.
그거 짭짤했어? 시아준수 비단길 불렀어?
93만 원. 어? 못 봤다.
비단길 불렀어?
시아준수 뭐가 하나도 못 봤어. 아니, 나 화장실, 아, 그래?
유튜브에서 영상 내렸던데? 어 맞아.
나 화장실 가다가 한 번 마주쳤어.
시아준수? 진짜로?
화장실에서 마주친 게 아니라 이제 나가려고 하는 걸 내가 화장실 가다 봤어.
어.
근데 그거 빼고는 한 번도 못 봤어.
화장실에서 마주쳤어. 아니 조금 더 일찍 갈 때 수도 있잖아.
인스타에, 아니, 인스타래. 인터넷에 올려볼까?
남자 있어.
시아준수 썰 푼다. 손석희 알바 썰 푼다.
교수님 나가놓고 치시면 어떡해요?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다워.
응?
아, 나도 스토리 인스타 지웠어.
감사합니다. 난 안 자르고 먹어야지.
너 자를 거야? 물 먼저 자. 아, 너무 진짜 운동사야. 니 공간 있어? 나 없어.
응? 몇 닦았는데?
근데 자리가 안 난다? 정전기가 어, 맞아. 그치?
응, 짜장면 육수 조금만 주세요. 냉면이라고 해버렸다. 아니, 얼굴 보는 게 좋잖아.
지금 민수가 좋다고?
응. 나 이번 주 학교 이틀밖에 안 나가.
야, 그러니까 좋지.
어, 갑자기 그렇게 돼버렸어.
왜?
아니, 화요일도 다 비대면이고 목요일도 이번 주는 비대면으로 올려준 거야.
그냥 대박이다 너.
그거 다 나 따라왔어야지. 아니, 신입 멤버 뽑는다잖아.
신입 멤버?
응.
근데 내가 봤을 때 미디어팀 아무도 안 돼.
미디어가 아니라 유튜브겠지.
미디어팀 뽑는다며. 미디어팀 하나, 유튜브팀 하나. 물론 알바.
그 너가 그 전에 버거킹에서 더 느껴지는 거야, 그렇게.
본인 얼굴 안 나오네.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잠깐 샤이 보이.
아, 블로그에 립디 유튜브 홍보도 해줬죠.
내 블로그 아무도 안 보는데.
어, 야, 나 봐. 왜 내가 맨날 보잖아. 좋아요 눌렀어.
립디 유튜브 좀 보세요.
네.
홍보됐다.
나 봤어, 나 봤어.
싫대.
나 봤어.
내용 뭔 내용인데?
처음 나 거의 10분 있었어.
왜 근데 그런
기절.
우린 더 오래 있었는데.
근데 한옥 안에 시원하지 않았어?
그래, 너가 계속 시원하다 그랬잖아.
심지어 나 갔을 때 한옥 막아져 있었다.
가방 놔두고 원희들 갈 거야?
언니도 진짜다?
갈 거야? 나는 가.
너네 가봐 가. 나 4명 정도 가면 갈래.
뭐야?
약간 아이명 같지 않아? 언니. 아이명 같아.
반응해주지 마.
아이명이 뭐야? 혜은 언니, 혜은 언니. 응. 왜 이렇게 narcissistic이야? <laughs> 아니, 뭐가 뭔가 다른 거 같아.
어?
이 14부터 뭔가 카메라가 응.
월미도 가면 나 가방을 꽈방에 놔두고 갈래.
전 거랑
그리고 내일 가지러 올래.
내 공감 아니야?
어.
매기는 거 얘가 더 심해. 헤어들어. 수수 원형 같지 않아 오늘? 약간 원형 라이팅 한다고.
이번 기회에 나도 못 탔어. 근데 월미도 바이킹을 타고 깨달은 거야.
풀려. 나도 무서워. 파이팅 하지 마. 너 어디가 탈 거기 회전근대 같은 거 있어.
아,
봤어?
응, 있어.
존재미야. 야, 우리 세 명밖에 없나 봐. 어. 그럼 나 뒤에 일정 취소한다.
어.
나 방학에 막 두 번 갔거든? 갈만해. 내가 나온다고?
그 놀이기구 타고 그냥 간맥 겸 저녁 먹고.
그래.
응. 계속 바다 구경하고. 얘 안 가는 걸로 이거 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우유 괜찮냐고.
뭐가?
우유 괜찮냐고.
아, 우유 괜찮냐고?
왜? 우유 못 먹어?
바이킹 타다가 죽이는 거 아니야?
얘네 위로 나오고. 아, 예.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바로 갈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이 어떤 곡을 좋아하실지 몰라서 약간 이것저것 다 섞어가지고 한번 소리 한번 내주세요. Say oh yeah, Say oh yeah, Say oh yeah. 여러분 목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Say oh yeah, oh yeah. Say oh yeah.
당연하지.
좋겠다. 월급날 되면 부자 되겠네. 진짜 한 100만 원 들어오는 거 아니야? 미쳤다. 아니, 내가 명지대 다닐 때 교내 프로그램 하나 했었거든. 장학금 주는 거.
아, 화목토.
뭐야, 3일이나 해?
응. 문상훈 스타일. 그만 좀 나오세요, 제 브이로그. 그만 좀 나와주세요.
수요일은 수요일인가?
왜 이렇게 가볍냐, 이거? 근데 뭐 안 적어줬어. 까봐야 될 것 같아.
저 개미적으로 되는데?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앉아있다. 교수님 안 마주치면 돼. 교수님이 최악의 시나리오.
그냥 비벼 먹으면 되나?
아. 소스 뿌려준 거 같겠지? 아니야? 응.
그런 것 같은데?
그러네.
아, 양.
<laughs> 일로 온다. 모른 척 해줘. 제발. 제발.
근데 이 콩은 뭐야? 맛있겠지?
근데 뭐 먹었어?
우리 뭐 먹었지? 아, 짜장면.
짜장면?
응?
푸드파이트 했구나.
이거는 뭐해? 나 했어, 그래서?
똑같은 수 없더라?
몰라. 아니 그 영상 하나에 하나 아니야?
나 안 됐지롱.
영상? 우리 그런 거 없는데. 우리 또 과제는 그랬네.
근데 이거 젓가락으로 비비면 잘 비벼지네.
젓가락? 젓가락 있지?
젓가락 있어.
있구나. 젓가락으로 먹어요.
내가 해줄게.
근데 콩은 좀 빼고 비벼줘.
아니, 그거 못하지. 알았어, 걸러.
아, 그냥 그냥 좀 내가 절명 보여.
들어봐. 야무지지?
언니 클래식 참치지? 아니 salt and pepper였나? 아.
야무지지?
Thank you.
찍고 갈래? 지금 없는 거 아니야? 빨리 가서 내가 줄을 설게. 내가 달려가서 자리 잡을게.
나 이 정도인데? 언니 나도 한 번만 챙겨줘. 나 포항 얘기하고 있어.
우와, 이게 더 귀여운데?
아, 그러네.
뭐가 가려?
얼굴. 이거 괜찮아. 근데 이거 해야겠다.
난 이게 제일 귀여운데?
이거 귀엽다. 아, 이거. 그냥이 될 거야. 재밌다. 그래도 좋아요 눌러줘. 아, 나 눌러줘. 진짜 눌러줘.
음.
제 맛이 편한 것 같아. 아, 안 먹어. 먹어볼게. 근데 그때는 내가 더 별로. 뭐지? 맛있다.
음.
맛있어? 응, 언니 바뀌었어, 맛이. 맛있어졌어. 언니 맛있어. 나 다음에 더 먹어야지.
한번 찍어보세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체험 시작 눌러주신 다음에 사진 찍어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이번에 가장 특이한 점은 이 사진이 스티커 형식으로 나올 거예요.
우와.
이 스티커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디스플레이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제 사진 프린트 되는 동안 안에서 자유롭게 사진 찍어보시고 마지막.
제 차례
이쪽에는 약간의 이런 느낌, 핑크핑크.
우와, 좋다.
여기는 하와이.
진짜 그런 뉴진.